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32장입니다. 32장 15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 있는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쫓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저희들은 기뻐하며 따라갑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과 그렇지 않은 것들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많은 유혹 가운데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기가 어렵고 또 분별할지라도 그것을 따라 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시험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말씀으로 다스려 주십시오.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로 날개 그늘 아래 거하게 하시고 주의 강하신 손으로 도와주십시오. 슬픔 당한 가정 장례를 잘 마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후의 모든 시간 속에서도 또 우리 이순숙 권사님 다시 부활의 소망 가운데 만나게 될 그날까지 온 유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하늘 가족들의 마음도 위로하여 주십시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이제 신명기 말씀도 거의 끝나갑니다. 34장까지 있죠. 모세가 이제 노래한 말씀이 31장 마지막 부분부터 이어지고 그 다음 이 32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한, 배반한 이스라엘을 향한 책망과 하나님의 분노하시는 말씀과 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주시는 것과 하나님께서 그 배반한 것에 대한 보응을 내리신 그 내용들, 이것을 다 노래로 모세가 지어 부른 것을 그 모세가 지어 부른 노래가 이어집니다. 이 노래로 모세가 지은 시편이 또 시편 90편에 나와 있죠. 나중에 한번 읽어 보십시오. 노래로 말씀을 지어 부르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지만 노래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그 노래 가락을 붙여서 리듬과 가락을 붙여서 노래로 표현된 말씀 또 혹은 기도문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기억되고 또 삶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입술로 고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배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왜 이스라엘이 배반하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셨던 것에 대한 이 내용을 모세가 노래로 지어서 불렀을까요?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표현하면 이 중요한 너희가 배반했던, 하나님을 배반했던 것을 잊지 말아라. 너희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셨었는지를 잊지 말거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도 잊지 말고 또 하나님께서 그 심판하셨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라.
하나님을 배반하는 이스라엘의 행위는 두 가지로 오늘 15절에서 18절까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업신여기는 것, 하나님 무시하는 거죠. 무시하는 것과 그 다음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무시, 멸시하는 것과 잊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무시하고 비인격적으로 대하는 것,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마치 계시지 않은 것처럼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상 숭배는 내가 우상을 섬겨야지 하면서 그렇게 시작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마치 계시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작은, 정말 둑이 무너지는 것은 한꺼번에 꽝 하고 무너지기도 하지만 작은 실금으로부터 시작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행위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는 하나님에 대한 작은 무시하는 행동으로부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는 작은 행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또한 이것을 하나님이 이제 보시고 미워하시고 분노하셨다, 질투하셨다. 하나님께서 시기하시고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구약성경 전반에 나오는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시기를 불과 또 질병, 또 멸망 이런 것들로 표현하시는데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어떤 분들은 또 이해하기 어려워하십니다. 하나님 정도 되시는 분이 뭐 그렇게 좀 무슨 사람도 아니고 옹졸하다, 질투, 시기 이런 건 사람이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일 뭐 결혼했는데 어떤 남편이나 아내가 다 자기의 배우자에게 여보, 나 내일은 저 옆집에 가서 자고 그 다음 날은 그 옆집에 가서 자고 그 다음 날은 그 옆옆집에 가서 자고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랑 자고 오고 옛날에 사귀었던 여자랑 자고 오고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그걸 그냥 놔두는 남자나 여자가 있을까요? 결혼하기 전에도 그건 놔둘 수 없는 일이고 결혼한 다음에는 더욱 놔둘 수 없는 일이죠. 그걸 놔둔다면 그것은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 관계에 대한 독점입니다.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는 더 이상 그 독점적 사랑의 관계를 맺지 않겠다는 약속이 이 결혼 관계에 포함이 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는 그런 사랑, 배타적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다른 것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는 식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긴다는 말의 의미는 바로 이런 뜻입니다. 완벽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완벽하진 않아요. 우리는 실수도 많이 하고 넘어지기도 많이 하고 유혹도 많이 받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하나님, 우리가 실수는 하지만 일부러 실수하는 쪽으로 가지는 않겠습니다. 실수는 하지만 일부러 그쪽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배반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싫어하시는 쪽으로 계속해서 가지는 않겠습니다. 그 믿음의 결단이 뭐예요? 교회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를 향해서 우리가 공동체에 속하고 공동체 사람들과 만나고 공동체에서 예배를 드리고 공동체를 사랑하고 공동체의 모든 질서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공동체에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진정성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교회 공동체에 순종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정성을 표현하고 있는 거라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았다고 봅니다. 근데 나름대로는 의롭지만 공동체에서 삐딱하다면 그거는 소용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자기가 완벽하다고 믿으면서 공동체에서는 늘 삐딱하고 목사님이나 사모님, 교역자들의 말에는 늘 삐딱하고 비꼬고 순종하지 않고 설교 무시하고 자기 다 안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은 진정성이 없죠. 자기는 혼자 완벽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소용없습니다. 솔직히. 그런 분들은 새벽 기도는 안 드릴 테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편하게 말하는 거예요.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겸손한 분들입니다.
그건 제가 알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새벽기도 안 해요. 교만한 분들은 기도하지 않아요. 교만한 분들의 특징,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 안 해도 되거든요. 기도 안 해도 자기가 너무 똑똑해서 잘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이게 공동체가 안 돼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그 보응하시는 방법이 그들을 흩으십니다. 분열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저 바벨탑을 쌓잖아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고 창세기에서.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가 달라지게 하셔서 바벨탑 공사는 중단됩니다. 하나님은 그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 하고 자기들이 모여 살려고 했던 그들의 시도를 그들의 말이 달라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 결과인데 그게 죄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면 그들의 말이 달라져서 같은 일을 도모할 수 없게 만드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 위에 공동체 위에 역사하시면 어떻게 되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 위에 있어 성령의 역사로 각기 다른 방언을 말하지만 모두 하나님의 큰 일을 같이 말하여서 사람들이 오순절에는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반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의 그 증거는 전혀 반대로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옳고 완벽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 분열하고 깨어지는 역사, 보응이 그 심판이 그렇게 나타나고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별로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고 그냥 평범하고 그냥 그렇지만 진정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그 사람들이 똘똘 뭉치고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이스라엘이 배반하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하나님 은혜 주시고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시거나 심판하신 이런 내용들을 노래로 지어 부르게 하셨던, 모세가 노래를 불렀던 이유는 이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이 배반했던, 하나님 배반했던 중요한 키워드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잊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대하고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님 배반하는 아주 시초, 어떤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 경계해야 될 것이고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사랑과 언약의 관계가 마치 결혼 관계처럼 그 언약의 관계가 배타적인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길 수 있는 그런 건 없다. 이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는 진정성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런 완벽함이 아닐지라도 진정성을 가지고 하나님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공동체의 역사가 일어나고, 반대로 자기만 잘나고 자기만 완벽한 사람들은 오히려 깨어지고 흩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 그렇게 말씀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노래를 통해 우리 삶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따르며 살아야 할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기억하고 섬겼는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께 어떤 진정성 있는 믿음을 가지고 공동체를 꾸려가야 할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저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것이 저희들의 정말 삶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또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따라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쫓아갑니다. 하나님, 그 사명을 쫓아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의 백성들에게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받아 주십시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실 초롱꽃 마을 이쪽 선교 지금 교회를 세우는 일들도 계속 준비되어 가고 있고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마 5월 달 정도에는 좀 구체적인 이야기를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제 현민이 저 담임 선생님을 뵈었는데 코로나 때 아마 저기 이쪽 부임하셔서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 시작하셨는데 모태신앙이시래요. 알고 보니. 근데 선생님 교회를 못 가신 지가 좀 오래되셨더라고요. 지금까지도 교회는 못 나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쪽에서 교회를 또 세우게 되면 우리 현민이 담임 선생님도 우리 교회를 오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대화역까지 오시긴 좀 멀지만 이쪽 파주에서 우리가 세우는 교회는 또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뭐 우리 교회 오세요 하지도 않았는데 먼저 그러면 그 가까운 교회에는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먼저 말씀하시는 게 참 하나님께서 이쪽 마을에는 정말 우리에게 미리 기도하게 하신 대로 예비하신 영혼들이 많다. 그런 생각이 점점 많이 듭니다. 만나는 분들마다 교회를 찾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 우리 서일교회에게 할 일을 주셨다. 그리고 엊그제 제가 연희교회라는 제 동기 목사님이 부임하셔서 지금 목회하고 계시는 교회인데, 사실 우리 서일교회가 어찌 보면 연희교회와 좀 연이 있습니다. 연희동에 있는 교회인데, 연희교회가 우리 원로 목사님을 원래 청빙하려고 했던 교회입니다. 근데 연희교회에서 원로 목사님 청빙하는 게 좀 원활하지가 않았고, 그 바람에 원로 목사님께서 목동의 서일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연희교회가 굉장히 오랫동안 어려웠어요. 교회가. 그 이후로 86년 이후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담임 목사님들이 뭐 10분 이상이 아마 계속 바뀌면서 교회가 어려운 교회였는데, 지금 이번에 저랑 동갑인 친구 목사님이 부임하셔서 한 3년째 목회를 잘 하고 계시고 좀 많이 안정이 되어가고 있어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제가 십몇 년 만에 만났는데도 목사님께 이만저만한 우리가 일을 준비하고 있는데 좀 성도님들 중에서 좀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이 계시면 좀 후원을 해주시거나 재정을 좀 빌려주실 수 있는 분들이라도 혹시 계시냐고 가볍게 여쭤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당회에 좀 여쭤보고 주일에 좀 본격적으로 나눠보겠다고 오늘 답을 주셨어요. 제가 지난주에 만나고 왔는데 결과에 상관없이 십몇 년 만에 만난 친구 목사님이 한 이야기를 하나님의 일로 듣고 그 이야기를 장로님들과 부임하신 지 3년밖에 안 된 교회에서 장로님들과 그 나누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돈 이야기를. 근데 그렇게 해주신 것이 굉장히 고마웠고, 뭐 돈을 뭐 이렇게 헌금 내지는 뭐 이렇게 돈을 빌려주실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후원해 주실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을 다시 한번 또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초롱꽃마을 또 선교와 우리 또 전가족 수련회 지금 후원하실 분들 계속 문이 열려 있으니까 좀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환절기와 또 공기도 좀 많이 안 좋아서 건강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